국토대장정 2일차 아침 10시. 늦잠을 자고 일어나자마자 길을 나섰다. 날씨는 화창했지만
잘 잤나?
잘 샀어. 너무 잘 잤어.
햇빛에 눈이 너무 부셨다.
다리 괜찮아?
아, 다리는 괜찮아.
신발은?
신발도 괜찮아. 약간 가 약간 이제 곧
동생의 몸 상태를 확인하고 모자를 사러 갔다.
모자 좀 사자.
모자? <laughs> 어제 날라간 모자?
어. 너도 사줄까?
아니, 난
다행이다.
모자 뭐 살까?
모자?
이게 낫지 않을까? 검색?
응.
어?
모자를 사고 어제처럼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 줄도 섰다.
가자. 일단 한두 시간 걷다가 밥 먹으러 가자.
좀 걷다가 밥을 먹으려 했지만 참을 수 없었다. 메뉴는 짜장면과 탕수육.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드디어 출발. 오늘은 서울에서 성남으로 이동한다.
모란시장까지 몇 킬로 남았습니까?
모란시장까지 약 8km 남았습니다.
8킬로?
2시간 정도 걷고 나니 드디어 성남으로 가는 표지판이 나왔다. 편의점에 들려 잠시 더위를 식혀주고 다시 출발. 모란시장을 거쳐 성남시청을 지나 분당구에 있는 율동공원으로 향했다.
나왔는데 이제?
가방 무거워?
가방 무거워.
다 왔어. 드디어.
공원이라는 이름과 달리 안에 들어가 보니 큰 저수지와 분수대, 번지점프대, 그리고 책 테마파크가 있었다.
오후 5시가 넘은 평일이라 사람이 거의 없었다. 테마파크를 방문한 기념으로 나의 흔적을 남기고 싶었다. 슥 포스트잇을 붙이고 나니 카운터 쪽에 느린 우체통이 있었다. 지금 편지를 쓰면 1년 후에 보내주는 특별한 우체통이었다. 1년 후에 이 편지를 본다면 국토대장정이 어떻게 끝났는지 알 수 있을 것이고 지금의 나의 모습과 1년 후에 변해있을 내 모습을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 설렜다.
아니.
편지를 우체통에 넣고 나가려는 찰나에 직원분께서 국토대장정을 응원한다고 우비를 주셨다.
잘 받겠습니다. 네. 제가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히 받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시원해? 한 바퀴 돌고 와야지.
에이구, 엄살은
잘하네.
걷는 것보다 힘들어.
나도 해봤다. 아파 죽을 뻔했다.
아파?
이틀 만에 국토대장정이 끝날 뻔했다.
형, 국토대장정 할래?
어?
아니면 여기 10바퀴 돌래?
이거 국토대장정 할래.
<laughs>
너무 아파 이거.
배낭을 메고 숙소로 돌아갔다. 오늘은 어제와 비슷하게 걸었다. 아직 초반이라 무리를 하지 않고 있다. 처음 계획을 세울 때 거쳐가는 지역마다 가볼 만한 곳을 최소 한 곳 이상 둘러보기로 했다. 지금은 지역마다 거리가 가까워서 여유를 가지고 둘러볼 수 있겠지만 점점 이동해야 할 길이 멀어진다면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도 처음의 목표를 지키도록 노력해야겠다.